자, 여기는 매점 옆이고요. 여기 이걸 통해서 여기 푸바오 있는 방사장 근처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게 여기가 푸바오 방사장이니까 이쪽이 여기로 해서 푸바오 방사장 들어가지도 않을까? 잠깐 푸바오 자러 간 사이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다음에 판다 매점에서 파는 거 선수핑가 한 잔만 합니다. 다들 일하시는데 점심 먹고 식후땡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잔 하시죠. 자, 여기는 판다 노트북 팔고 있고요. 여기 음료수 팔고 있습니다. 물은 5원이고 음료수는 8원 정도 합니다. 여기 음료수 하나 살게요. 여기 그림 그려야 돼가지고 구형 있죠? 8원 주고 하나 살게요. 네, 지금은 중국 시간 오후 3시 33분이고요. 푸가 지금 루프탑에서 자고 있습니다. 푸바오가 자는 틈을 이용해서 자, 오늘도 푸바오 그리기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3개 물통 준비했습니다. 전에 있는 도구는 없어졌습니다. 안타깝네요. 그래서 요 이용해가지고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이 적기 때문에 일단 작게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다가 자, 그려봅시다. 여기다 한번 그려볼게요. 푸바 얼굴부터 해가지고 이게 너무 밝아서 잘 안 나오네요. 자, 동그라미에다가 푸바 눈 자, 그려볼까요? 자, 여기를 조금 더 해볼까요? 그 다음에 코, 그 다음에 입 웃고 있는 모습 잘 안 보이네요. 밝아서 좀 어두운 면이 좋을 것 같네요. 귀를 그려보고요. 푸바오 귀, 그 다음에 여기 푸바오 뿔 잘 안 보이죠? 자, 여기다가 몸을 그려볼게요. 자, 푸바오 몸을 그려봅시다. 자, 여기서 또 몸을 그려봅시다. 자, 물 떨어졌다. 큰일 났다. 자, 이렇게 팔을 그려보고요. 자, 푸바오 몸을 그려봅시다. 물이 얼마 안 남았네요. 자, 푸바오가 워터 들고 있는 모습. 워터죠. 자, 푸바오가 팔을 또 그려볼까요? 물이 잘 안 나오네요. 잘 안 보이죠? 푸바오 우리 뚱빵한 배.
그 다음에 우리 볼레로 색깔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렇게 그렸습니다. 1차는 실패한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잘 안 보이네요. 다 그려봤네요. 자, 푸바오가 자 이렇게 보니까 좀 다르 보이죠? 워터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안 닮았나요? 푸바오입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푸바오입니다. 저긴 너무 어두워서 장소 옮겼습니다. 죄송합니다. 금방 물이 마르니까 여기서 잠깐 그려볼게요. 여기다가 그려보겠습니다. 제 그림을 이렇게 찍어서 사진 찍어주시네요. 이렇게 멀리서 보니까 좀 괜찮네요. 확대 볼까요? 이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푸바오 닮았나요? 안 닮았죠? 자, 감사하게도 이렇게 저걸 사진을 찍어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제가. 자, 금방 마르니까 통행에 불편 안 드리고 금방 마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불편해 하시면 좋겠네요. 자, 뚜껑 열었고요. 뚜껑이 안 열리네요. 이쪽으로 열어야 되구나. 아휴, 잘 안 열립니다. 자, 열었습니다. 이걸로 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좀 작은 그림 그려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옛날에 푸각김밥 그렸죠? 푸각김 대신 다른 거 그려볼게요. 원을 그리고 이렇게. 자, 눈치채겠지만, 자, 우리 구멍바오입니다. 구멍바오. 여기 잘 보이네요. 여기는 잘 보이니까 여기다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푸바오 얼굴이 하트기. 자, 그렸고요. 자, 눈 그렸고요. 우리 코, 웃고 있는 푸바오. 물 퍼지면 안 되는데. 자, 그리고 우리 푸바오가 발을 이렇게 내밀고 나오는 모습. 푸바오가 나오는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뿜빵한 우리 푸바오 나오고 있어요. 자, 다리도 한쪽도 이렇게 나오겠네요. 이렇게 해서, 자, 몸에서 볼레로 하나 그려줄 거예요. 자, 색깔 넣어볼까요? 색깔이 들어가면은 이제 좀 더 확실해지겠네요. 자, 여기 색깔 넣어보고요. 흘러내지 마라. 피땀 눈물 되면 안 된다. 여기 색깔 넣어볼게요. 조금씩.
자, 색깔 넣어봅시다. 우리 볼레로까지 넣어보죠. 어? 색깔 넣으니까 완전 안 되겠네. <laughs> 실패. 또 실패했습니다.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아무튼 실패. 다시 딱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오란사슴기지 도로 쪽입니다. 차가 다니는. 여기 한 켠에서 작게 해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여기 바닥이 어두워가지고 잘 그려질 것 같습니다. 자, 얘로 해가지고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게 그릴게요. 크게 안 그리고 좀 작게 그릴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긴 잘 나오네요. 실패 조짐이 보입니다. 벌써부터. 와, 눈, 귀여운 귀. 벌써 실패 조짐이 보이네요. 벌써부터. 이 뚱빵이. <laughs> 벌써부터 우리 감자다리 정말 실패한 것 같습니다. 솔직히. 자, 어? 푸바오가 아니고 뭔가 이게 다른 애가 돼버렸네. <laughs> 이건 실패한 것 같습니다. 작게 그리다 보니까 뭔가 실패한 느낌입니다. 색깔 넣어볼까요? 넣어봅시다. 오, 그래도 완성을 해봅시다. 귀를 크게 그려볼까요? 그럼 좀 푸바오 같을 수도 있겠네요. 다리, 우리 볼레로, 우리 감자다리 색깔 넣어야죠. 망했습니다. 딴 애가 돼버렸습니다. 불 뿜는 용이 돼버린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실패! 다음에 다시 그릴게요. 실패한 것 같네요.